경북의 새마을 금고 강도 사건이 계속 일어나지 않습니까?
예.
유월 오일 날 영천, 칠월 십육일 경주, 팔월 칠일 포항 북구, 시월 이십이일 요 근래죠, 그죠? 경주 방강. 원인이 뭡니까? 경북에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나오는 원인이.
어, 우선 뭐 저희들이 예방 활동을 좀 더 충실히 했으면 하는 그런 반성도 있습니다. 근데 아, 기본적으로 새마을금고 자체가 전국에 삼천백팔십팔 개인가 있는데 그중에서 경북에 삼백십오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국에서 세 번째로 새마을금고가 많은데요. 그 왜 이렇게 많냐고 저희들이 이제 간담회 통해서 물어보니, 물어보니까 어, 연세 많은 노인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대면 거래를 하기 위해서 좀 서비스 차원에서 좀 많다.
그러니까 문제는 아무튼 그런 논리면 앞으로도 새마을금고 강도들이 계속 이제 나올 수가 있는데 대책이 없어요?
예, 그래서 그동안에 저희들이 수차례 그 열악한 근무 환경, 그러니까 삼 명이서 근무를 하면서 전혀 그 자유 자체 방, 자유 방위 체제가 갖춰져 있지 않아서, 어, 저희 경찰 관서하고, 어, 긴급 그 연락 체계도 갖출 수 있도록 계속 독려를 하고 있고, 저희들이
지금 그 청원경찰이 없잖아요. 그죠?
예, 예, 그렇습니다.
자체적으로 열악하니까. 뭐 세 명 앉아있는데 청원경찰 넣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데가 많을 거예요.
예,
그래도 이제 경찰에서는 아무튼 새마을 금고 뭐 현금 탈취 사건 이러면 되게 큰 사건이잖아요. 그죠?
예, 그렇습니다.
지금 경북 경찰의 위상이 많이 떨어져 버렸는데 지금 오 개월 사이에 벌써 네 건이 터졌다고요.
예,
이거 대책을 세우셔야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세워서 새마을 금고 측하고 어, 뭐 어떤 대책을 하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핫라인을 설치하든 안 그러면 좀 이렇게 홍보를 할 필요가 있어요. 새마을 금고 가면은 바로, 어, 경찰이 일 분 내에, 어, 투입된다. 이런 시스템을 좀 홍보를 할 필요가 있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죠?
예,
스마트워치 같은 거. 내가 스마트워치 가면 스마트워치 누르면은 바로, 어, 출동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만들든지 해야 되지. 이게 뭐 계속적으로 새마을금고 현금 탈취 사건이 경북에서 나오기 시작하면은 고생하시는 경찰분들에 대한, 어, 위상도 떨어지고 그렇지 않습니까?
예,
이천십육 년에 기가 막힌 사건이 있었죠. 경북 도민체육대회 때 마약 양비, 양귀비 꽃길 사건 알죠?
예,
그 이천십육 년 경북 도민체육대회에 꽃길을 만들었는데 마약 양귀비로 꽃길을 만들었어요. 참 기가 막힌 사건이에요. 이건 뭐 유, 저, 저 해외 토픽 나올 사건이잖아요. 그거 알고 계시죠?
예, 알겠습니다.
그런데 아, 여기 안동이잖아, 안동.
예,
여기서 그 사건이 터졌잖아요.
그런데 이게 노령자들이 지금 안동의 마약에 대한 여러 가지 사건들 경북 지역에 많이 나오고 삼천육백 그 길에 그루죠. 그루. 어, 이 양귀비가 적발되고, 물론 이게 고의성이 없이 그게 뭐 양귀비 꽃길이라고 생각도 못했죠. 고의성이 없어서 무혐의 처리를 했잖아요. 그죠?
예, 그렇습니다.
왜 그렇게 경북에 이 마약 재배가 많죠?
어, 그
토픽에 해외 토픽 나왔어요, 참.
마약에 대한 어떤 의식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연세 많으신 분들이. 그래서 저희들 자치단체,
아니, 연세 많은 분들이 그런데 그 도민체육회 하는데 꽃길 만들었는데 양귀비 꽃길을 만들었다. 이거 참 기가 막힌 노릇이에요. 여기 이제 아무튼 제가 걱정하는 것은 경북에 연세 드신 분들, 육십오 세 이상 연세 드신 분들의 마약 공급 루트가 있다. 그냥 모르고 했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양이 많다는 거예요. 자, 이거 대책을 좀 세워야 안 되겠습니까?
예, 자체, 저희 단속뿐만이 아니고 자치단체하고 협조를 해서 홍보 활동을 좀 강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
그 이제 꽃길 정도로 뭐 만들, 마약 양귀비 꽃길 정도 만들 정도 같으면은 이거는 뭐 마약이 굉장히 많이 번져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마약류 범죄 이천십칠 년에 사백삼 건 중에서 경북의 대마 범죄가 이백사 건이에요. 자기들이 스스로 피우기 위해서 만든 대마가 많다는 거 아닙니까? 이거 각 경찰관서에 좀 지시를 해서 경북 정 전체가 이 마약 뭐 재배, 유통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발본색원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 다음에 오늘 보니까 뭐 청사 이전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았잖아요. 뭐 부도, 부도도 안 나고 여러 가지 해서 이제 좋은 청사가 왔는데, 문제는 그러면 지구대하고 파출소 환경이 좋으냐. 여기 경찰청의 사람들은 환경이 너무 베스트로 전국에서 제일 좋은데, 경북에 있는 지구대 그 파출소에 있는 여성 화장실 없는 데가 칠십일 군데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. 거기 경북경찰 여성 경찰 이직이 되게 많잖아요. 왜냐하면 뭐 완전히 D, D급, D급 환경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것도 이제 현장 근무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그럼 이게 경찰청만 잘할 게 아니고 그 칠십일 군데에 대한 부분 돈도 얼마 안 나갑니다. 그것은 좀, 어, 협조를 요청해서 좀 화장실이라도 여성 화장실 따로라도 만들어줘야죠. 그렇잖아요.
예.
그 부분은 우선 시정을 하시고 좀 급한 데부터 좀 조치를 해주기 바랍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제가 그 경찰청장님 그때 저 국감 때도 얘기했는데, 아무튼 현장 위주예요. 현장 위주. 본청보다는 지방청, 지방청보다는 경찰서, 경찰서보다는 지구대, 지구대보다는 파출소, 진급 순서를 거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이직이 그렇게 많이 오기 때문에 이 진급시키고 인사를 할 때 반대 역순으로 해야지 이게 한 번은, 한 번은 이, 이 현상이 없어진다는 거예요. 이거를 청만 가면은 진급되고, 그 다음에 경찰서 가면은 진급 이순이고, 저 파출소 지구대에 있는 사람들은 아예 진급에서 밀리고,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
제가 마지막으로 그냥 이거 없이 할게요. 가정폭력에 대한 부분이 경북이 유독이 좀 많, 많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전국에서 삼 위 정도 돼요. 전국에서. 뭐 가부장적인 지역이잖아요. 사실은 이 대구 경북이.
예.
그래서 이 가정폭력을 그냥 이게 그냥 가정 내의 문제다 이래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이거는 범죄잖아요. 그죠?
예.
소위 말하는 그 가정 내에 숨어 있는 범죄예요. 가정폭력이 학교폭력, 군대폭력, 사회폭력, 조직폭력까지 다 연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경찰청 가는 데마다 가정폭력에 대해서 특별히 좀 주지를 좀 시켜달라. 힘을 가지고 있는, 요즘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여성분, 남성분들이 항의가 많아요. 요즘 매 맞는 남자도 많대요. 진짜로. 그러니까 가정폭력은 남녀를 떠나서 어, 부모가, 부모가 자식에 대한 폭력도 안 됩니다. 또 자식이 노인 어르신들에 대한 폭력은 더더욱 안 되고요. 그리고 힘 있는 남자가 부인에 대한 폭력도 안 된다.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정으로 묻힐 게 아니고 범죄라는 사실을 알려야 된다. 그거를 꼭 실천해 주기 바랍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조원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홍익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